짜잔! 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도 분갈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분갈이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또 힐링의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 분갈이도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보도 좀 드리면서 오늘은 제가 요거 핑크스텔라 얼마 전에 제가 뿌리 정리하고 며칠 말려 놓은 거예요. 요렇게 그 분갈이를 하기 전에 뿌리를 다 정리하고 말렸다가 심으면 다육이에게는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뿌리를 대부분 다 이제 살아있는 부분들도 생으로 다 잘라서 심기 때문에 바로 그런 상처 부분들이 흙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대부분은 크게 이상이 없지만 그래도 좀 습도나 뭐가 이렇게 흙하고 좀 잘 안 맞았을 때 이렇게 상처가 난 뿌리 부분으로 바이러스가 생기거나 오염이 되는 부분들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잠시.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사실 뭐 예쁘게 바로바로 너무 막 심고 싶지만 여러분들이 요렇게 미리 분갈이 하는 다육이들 뿌리 뽑아서 말렸다가 심어 놓으시면 훨씬 더 좋고요. 지금은 이제 겨울이어서 다육이들이 막 성장을 하는 시기는 아니지만 이 다육이들이 어느 정도 온도가 좀 맞춰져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 온도가 좀 되면 이렇게 말렸다가 심는 다육이들이 훨씬 더 뿌리가 빨리 내려옵니다. 다육이들은 뿌리가 빨리 아물고 이 건조한 상태에서 빨리 새 뿌리를 내고 물이 있는 곳으로, 습도가 있는 곳으로 뿌리를 빨리 이렇게 뻗어 나가려고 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렸다가 심으면 다육이한테는 훨씬 더 좋아요. 뿌리 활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요거 이제 말간인데요. 말간은 제가 데리고 온 지 워낙 오래된, 뭐 워낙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데리고 온 지 꽤 오래된 아이예요. 요렇게 밑으로 하엽들도 많이 생기고 여러분들이 이제 분갈이 하실 때에도 데리고 온 다육이들 바로 뭐 분갈이를 해도 크게 무리는 없지만 이제 농장에 있을 때와 이제 여러분들이 키우는 다육이를 키우는 그 환경이 많이 다르잖아요. 습도도 다르고 바람도 다르고 온도도 다르고 뭐 많은 햇빛도 많이 다르고, 요 다육이들이 이제 환경이 바뀌면 가장 먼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엽을 지는 겁니다. 새로운 환경에 맞춰서 컨디션 조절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서 이제 농장에서 데리고 왔을 때는 없었던 그 하엽들이 집에 데리고 와서 며칠이 지나면 하엽들이 금방 집니다. 요런 아이들 그러면은 분갈이 하기 전에 한꺼번에 요렇게 하엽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심어주시면 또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환경이 바뀌면 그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하는 기간이 필요해요. 이제 사람도 마찬가지고 동물도 마찬가지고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제 새로운 환경에서 내가 잘 적응을 하기 위한 좀 시간이 좀 필요한데, 그래서 이렇게 매장에서 직접 다육이를 이제 데리고 오시거나 혹은 택배로 다육이를 이렇게 받으셨잖아요. 그러면 너무 빨리 분갈이 해주고 싶어서 그것도 뭐 괜찮지만 여유가 있으시다면 내가 이제 다육이를 키우는 환경에 맞게 조금 더 적응을 시켰다가 하엽도 정리하시고 그때 해주셔도 좋습니다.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화분채 받는 혹은 여러분들이 농장에서 직접 사가지고 온 다육이들 흙을 보셔서 흙이 좀 축축할 때는 분갈이를 되도록이면 안 해주시는 거 좋은 거 아시죠? 네, 이제 습기가 없을 때, 습기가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해주시면 훨씬 더 좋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데리고 온 지 한 열흘 넘은 것 같아요. 열흘 좀 넘은 것 같고, 흙도 완전히 말라 있고, 뿌리는 제가 여기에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미리 해놔 주시면 훨씬 더 좋다는 이야기는 드려요. 제가 지금 핑크스텔라 요거 이름도 얘기 안 드린 것 같아요. 그죠? 요거 핑크스텔라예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말간도 너무 예뻐요. 요거는 이제 데리고 막 빨갛게 물이 든다기보다는 정말 은은한 색감으로 키우는 아주 고급스러운 다육이인데 너무 예쁘죠? 입장수가 진짜 많고 굉장히 이름값 하면서 비쌌던 다육이들인데 말간이 너무 저렴해져 가지고 말간, 예, 너무 매력 있습니다. 핑크스텔라는 저는 이제 약간 추억의 다육이에요. 핑크스텔라. 가격대 정말 비싸가지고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얼굴 하나에 7, 8천 원씩 했거든요. 자구 보십시오. 너무 예쁘죠? 농장에서 데리고 왔을 때 이것보다 밥이 훨씬 더 많고 큰 아이들도 있었는데 저는 이 모양이 너무 좋아가지고 요거 딱 맞게 한번 키워보자 하는 마음으로 저는 이거 데리고 왔는데, 사실 이렇게 자구들이 막 나왔을 때는 조금 더 넓은 분에다가 심어주시는 거 괜찮거든요. 이제 이런 작은 자구들이 뿌리를 잘 내리고 키우는 거가 아주 좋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요즘에 또 제가 조금 취향이 좀 달라져서 조금 딱 맞게 다시 분갈이 해주고 있는 편이에요. 이거는 뭐 정답은 없습니다. 예쁘게 보시려면 이렇게 딱 맞는 다육이 화분 선택해 주시는 거 좋고요. 자구들이 지금은 다닥다닥 이제 붙어 있어서 충분히 작은 화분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줄기가 있는, 요 정도 줄기가 있는 곳까지 네, 흙이 차 있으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줄기만 쭉 하니 이렇게 뻗어 나온 아이들은 그 줄기 자체가 흙에 좀 닿을 수 있도록 조금 넉넉한 화분에다가 심어주시는 것도 아주 괜찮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핑크스텔라? 아, 너무 예뻐요. 이거 제가 화분 한참 찾았어요. 여기에 맞는 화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한참 찾았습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요렇게 해서 뿌리가 이렇게 닿을 때까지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쭉 밑으로 잡아 당기면서 요렇게 핀셋 딱 빼시면 됩니다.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쁘다. 그리고 가장자리에다가는 마사를 지금 살짝만 지금 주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아까 보셨듯이 이 그 작은 자구들이 줄기가 되도록이면 흙에 좀 붙어 있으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아예 요거는 제가 살짝 흙을 상토가 있는 부분으로 조금 더 해줘야겠어요. 가운데에다가. 그리고 이 끝으로만 미리 그냥 요렇게 심어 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분갈이 하는 거에 따라서 방식을 조금씩 달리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집에 요런 핀셋이 있으면 너무 좋죠. 요렇게 뿌리를 잡으시고 상토가 조금 더 많이 깔려져 있는 쪽으로 제가 가운데를 좀 다져 놓았기 때문에 흙은 충분하니까요. 요렇게 핀셋으로 뿌리 있는 곳을 밑으로 잡아 빼면서 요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지요. 그러면 요렇게 빼주시면 뿌리가 충분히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니까 여기에서 다져주면 좋습니다. 네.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 어느 정도 이제 뭐 심어놓고 살살살살 들어 올려서 양옆으로 이제 흙을 채워주시면 좋겠지만, 이렇게 조금 뿌리가 짧고 얼굴 자체가 이렇게 짧은 아이들은 핀셋을 이용해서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네, 소담하게 담아봤습니다. 어떤가요? 너무 간단하게 심었지만 진짜 예쁘죠? 그리고 지금 모양을 제가 고민하고 있어요. 제가 늘 분갈이 하면서 말씀드립니다. 마음에 드는 모양이 앞부분에 나올 때까지. 근데 저는 다시 한번 뽑을게요. 자, 요렇게 충분하게 네, 안쪽으로 흙을 넣어 주었잖아요. 제가 마음에 드는 쪽, 요거 앞으로 오기를 바랬어요. 요거 요렇게 조금 더, 자, 다시 핀셋으로 꾹 눌러서 됐습니다. 헤헤, 예쁘게.
네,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모양이 조금 이렇게 더 가야 되겠다. 분갈이는 마음에 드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꼭 해주셔야 돼요. 저처럼 아, 이거 조금 아닌데 하시면 <laughs> 안 돼. <laughs> 마음에 들 때까지. 이게 아주 작은 차이인데 그렇습니다. 그죠? 또 요렇게 해가지고 핑크스텔라는 심어주고요. 또 하나 이제 말간은 제가 살짝, 이건 원래 뭐 조금 타원형 부분이 또 예쁘기도 할 텐데 요렇게 조금 모서, 이게 지금 여기 작은 자구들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너무 큰 분에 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자구들이 나오는 거는 모서리 쪽으로 넣어주면 이 모서리 부분들이 조금 공간이 남기 때문에, 요 정도 모양으로 해서 이 자구들도 이 모서리 빈 공간에서 조금 자리를 좀 잡을 수 있도록 요 모양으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뿌리가 짧고 심어줘야 되는 부분에 살짝 상토가 더 많은 부분들을 해주시고요. 요쪽은 제가 마사는 조금 안 넣을게요. 왜냐면 작은 자구들이 흙 부분에 좀 닿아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흙으로, 이쪽 방향은 흙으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자구들은 지금 어느 정도 컸잖아요. 근데 이 조그만 자구들이 이 밑바닥이 이 밑에 있는 줄기, 이 밑에 있는 줄기들이 되도록이면 흙바닥에 앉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 자체적으로도 뿌리가 내려서 이 줄기들이 튼튼하게 자리 잡을 수 있거든요. 요런 아이들이 이제 마사 위에 올라가기보다는 흙에 맞닿아 있어서 뿌리가 내리게 하는 게 좋습니다. 요렇게 지금 요 부분들이 흙에 닿을 수 있도록, 그죠? 복토는 나중에 이제 뿌리 내리고 하엽이 좀 지면 하엽 지는 아이들 핀셋으로 하엽을 정리하면서 그때 위에다가 다시 한번 복토 해줘도 되거든요. 마사 같은 것도. 예. 나머지 빈 공간만 제가 이렇게 가는 마사로 공간만 채워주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마사로 또 층을 너무 내주면 흙에 닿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요런 자구들이 뿌리를 조금 내릴 수 있도록 그런 공간들에만 살짝 마사는 좀 피해서 이렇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런 아이들도 뿌리를 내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네네. 이렇게 조금 둥근 아이들도 뭐 원형에다가 심어줘도 너무 좋지만 이런 또 사각분에다가 심어주는 것도 너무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요렇게 말간이 항상 이렇게 좀 밝은 색감이 있어요. 막 빨갛게 물이 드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굉장히 초록하면서도 그 좀 맑은 색깔을 좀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좀 어두운 톤의 화분하고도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죠.
요런 거는 나중에 이렇게 뿌리가 좀 더 잘 내리면 좋거든요. 안쪽으로 조금 더 제 넣어줄게요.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줄기가 요렇게 되도록이면 모양이 조금 예쁘지 않더라도 이런 작은 줄기들이 흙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분갈이 하실 때 조금 넣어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그죠? 앞으로 삐쭉 튀어나왔을 때보다 훨씬 좋네요. <laughs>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흙도 같이 한번 털어보고요. 말간과 핑크스텔라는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분갈이 겨울에 충분히 가능하고요. 예쁜 아이들 또 계속해서 많이 많이 또 심어 보시면서 이제 못 다 해준, 가을에 못 다 해준 분갈이 겨울에 충분히 아주 아주 좋습니다. 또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다육이는 뽑아서 뿌리 말렸다가 다시 봄에 심어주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건강관리 시켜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주자주 보여드릴게요.